염불이나 무슨 일이든지 간에 내심의 요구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심의 요구. 내 마음이 이걸 안 하면 안 돼. 이것이 가장 좋은 거야. 이것에 아주 미치는 거야. 그래서 불광불급이라 그러잖아. 미치지 않으면 이룰 수 없다. 그죠? 정말 열심히 해야 하는 사람들은 다 미친 사람들이더라고요. 거기에. 골프 치는 사람 중에서 제 후배가 얼마 안 쳤는데도 싱글을 갔어. 전 세계 골퍼들을 다 합쳐도 단 2%만이 싱글에 간답니다. 그게 이제 이런 거잖아요. 어린 시절부터 한 사람들은 프로 골프라 해도 그 사람들은 따로 계산해요. 왜 그러냐? 어린 시절에 안 하면 도달할 수 없는 <laughs> 경지가 있어요. 그 싱글만 가도 아마추어는 정말 잘한 거죠. 단 2%밖에 달성을 못한다는 거니까 아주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2%라는 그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작은 거잖아요. 싱글이 뭔지 아시겠죠? 72타, 거기서 이제 10개 이내로 들어가는 사람을 싱글이라고 말하는 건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 보면 아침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불이 나도록 연습하고 낮에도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동안에 가서 연습하고 저녁 때 퇴근하자마자 또 가서 손에 물집이 생기도록 6개월 동안 정말 불철주야로 저녁에 또 돌아와서는 골프에 대한 이런 공부를 하고 상상훈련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단 6개월 만에도 싱글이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정말로. 그러니까 아주 완전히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저 테니스를 잘 치거나 골프를 잘하는 사람 보면 내심의 요구가 있어서 이걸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그걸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그런 걸 할 수 있더라고요. 또 바둑도 있잖아요. 바둑도 아주 바둑을 오래 뛰었다 그래서 고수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미친 듯이 바둑을 뛰면서 그 책을 보면서 복기를 하면서 정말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고 다른 사람이 하는 거를 외우고 다른 사람하고 고수들하고 많이 뛰어보고 많이 쳐보고 한 사람이 단순간에 고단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미쳐야만 내심의 요구가 생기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심의 요구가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런 사람들끼리 대화를 많이 해요. 염불하는 사람이나 도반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난 빛을 보고 화신불이 나타나가지고 어떤 걸 해주고 내가 큰 사고가 날 것 같았는데 꿈속에서 대신 업장을 갚았다는 둥 여러 가지 그런 얘기를 듣다 보면 어우, 난 뭐야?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 이건 두 가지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 질투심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야, 저 사람은 되는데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모자란 사람인데 저거 어떻게 저런 체험을 얻었지? 저도 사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 기공을 배워가지고 투시를 하게 했는데요. 투시를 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굉장히 탁월한 능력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그 조그만 어린애들 뭐 이런 애들이 더 잘 보니까 보면 그걸 뺏고 싶어도 뺏을 수 있는 건가요? 그게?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상황에 그 성성숙하고 관련이 깊어요. 이 투시로 뭔가를 보는 것은, 영안으로 보는 것은. 그래서 성이 성숙돼가지고 정액이 배출되기 시작하면 그다음부터는 잘 안 돼요. 그 전까지가 이제 아주 왕성한 시기고 잘 되는 때죠. 그래, 그럴 때 그렇다 해서 그것이 뭐 대단한 어떤 그게 실질적인 거라고 그 사람들은 믿질 않거든요. 그냥 어떤 뭐 비전을 하나 본 거에 불과해. 별로 뭐 그걸 그렇게 마음에 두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금방 없어져 버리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걸 보게 해가지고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좋은 점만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 너네 집에 제사 지내니? 그래, 지냅니다. 자, 그럼 제사 지낸다고 제사 지낼 때를 한번 생각해봐라. 그런 생각이 든데, 그럼 뭐가 보이냐? 너네 조상들이 오냐? 아니요. 뭐가 나타났냐? 아유, 얼굴은 좀 작고요. 목이 가느다란 것들이 나타났어요. 그래가지고 이 목이 가느니까요. 이걸 먹을 수가 없으니까 빨아먹기만 해요, 음식을. 그게 아귀라는 것이잖아요. 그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야, 네가 만약에 어린이 된다면 제사를 지내고 싶니? 그러니까, 아유, 난 절대 안 지내겠대. 그런 것만 와서 그렇게 먹는데 그걸 뭐라 합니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 애가. 그런 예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염불도 내심의 요구가 있어야 되는 사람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내심의 요구가 저절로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도록 하지 않으면요, 자다가 벌떡 일어나도 바로 염불을 팍 들어가야 됩니다. 다른 생각 전혀 없이 바로 팍 들어갈 정도로 되려면 anchoring이 잘 돼야 되죠. anchoring이 잘 돼 있어야지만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잘 하게 되면 잠자면서도 계속 염불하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내게 할 수 있어요. 내 몸은 비록 잠들었어도 내 자성불은 계속 깨어서 염불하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그런 공부를 많이 했어요. 중국 기공에는 그런 걸 아주 굉장히 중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렇게 하느라고 굉장히 열심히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염불을 하니까 더욱더 훨씬 더 진보가 더 빠르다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첫째, 기감을 느끼죠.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나의 에너지가 얼마나 더 강해지고, 내가 어떻게 생각할 때 더 약해지고, 내가 어떤 생활을 했을 때 더 약해지고 또 강해지고, 또 어떤 곳을 갔을 때가 여기가 명당이라서 내가 공부가 더 잘 되고, 이런 걸 아주 예민하게 그걸 세세히 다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아요. 그런 내용이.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음악회를 갔어. 조수미 씨가 하는 그 음악회에 딱 참석해 보니까 조용한 가운데서 음악을 집중 딱 하고 있는 상태. 이게 꼭 명상하거나 뭐 염불하거나 이런 거랑 비슷하더라고요. 굉장히 강력한 기장이 느껴져요. 그런 데서는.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왜 비싼 돈을 내고 십몇만 원씩 내고 그렇게 그런 공연을 가나 했더니 그렇게 강력한 에너지장이 그 가수가 잘해서만이 아닌 것입니다. 그거는 많이 모인 사람들이 마음이 일치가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가수가 노래 잘하는 것도 있는데다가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다가 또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그 에너지장에다가 에너지 마당이라 그래요. 에너지 마당이 생긴 것처럼 강력하거든요. 그런 데가. 그러니까 그런 데서 아마 나는 염불 하고 있었으면 아마 굉장히 큰 진보를 이룰 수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되도록이면 좀 좋은 방향으로 음악회 같은 거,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가는 거는 참 바람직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계기가 되면 좋습니다. 아, 내 친구는 염불을 얼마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진보해가지고 굉장한 경지에 있고 말이야. 뭐 선신이 옆에서 나를 옹호, 보호해 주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아, 나도 열심히 해야지. 질투심을 내는 두 가지 종류예요. 어떤 사람은 질투심을 내가지고 막 열받아가지고 막 그러고, 어떤 사람은 야, 그걸 보고 자극을 받아서 야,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바로 후자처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되겠죠. 그런 걸 받으면 즉시 반성하고 참회하고 내가 왜 안 됐을까? 나에 대해 나를 되돌아보는 거야. 계속. 아, 내가 왜 이래서 더 이상 진보가 없었을까? 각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한시도 빼지 않고 계속 집중하는 거죠. 최고로 집중하는 거죠. 그 방법밖에 없잖아요. 최고로 집중해서 부처님을 진심을 다해서 부르는 거. 그리고 부처님이 나한테 큰 빛과 힘과 불력과 불심을 전해주신다. 불심은 자비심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은 불광만 원해. <laughs> 그런 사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불광도 원하고 불력도, 부처님의 힘도 원하고 부처님의 마음도 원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만 그 부처님의 마음이 대자대비 아니겠습니까? 아주 큰 사랑이니까 정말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우리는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아주 부처님을 크게 높이 공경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다 그러면 아마 왜 원래는 염불 몇 분만 해도 큰 가피를 받아야 정상인데 왜 못 받는가요? 부처님이 누군 주고 누군 안 줘서 그러는 건 아닙니다. 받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릇이 작아서. 그릇이 너무 오종종해, 너무 작아. 그래서 조금만 주면 그냥 철철 넘쳐 흘러버려. 내 그릇을 키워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을 크게 키워야만 많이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